있잖아. 그럴 때 있잖아. 학교는 답답하고 공부는 내 미래랑 너무 멀 때. 그런데 누군가는 너의 미래를 열렬히 기다리고 있어. 네가 펼쳐낼 그 끝없는 미래를 강원생활과학고등학교에서 기다리고 있어. 강원생활과학고등학교. 강원생활과학고등학교는 최근 눈부시게 성장한 학교 중 가장 대표적인 학교입니다. 전국 각지에서 최고가 되기 위해 찾아온 학생들의 노력과 철저한 교육으로 국내 기능경기대회 및 국외 기능올림픽의 다양한 수상활동과 공무원, 의무사관, 대기업, 공기업 취업에 빛나고 있습니다. 학생들의 미래를 누구보다 기대하며 지원하는 최고의 학교. 바로 강원생활과학고등학교입니다. 전국 최고 규모의 토털 미용실, 피부관리실, 메이크업, 네일 아트 전용실, 기초간호실, 종합간호실, 치과 실습실에서는 최신 기자재가 설치되어 현장에서 필요한 수준 높은 수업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강원생활과학고등학교에는 전문적으로 특성화된 보건간호과와 미용예술과가 있습니다. 보건간호과는 강원도 유일의 보건간호과 전문인력 양성학교로 실력과 성실함을 두루 갖춘 보건의료인을 키워내고 있습니다. 특히 방학 중 현장 실습과 충분한 실무 중심 교육은 보건간호과 전원 백 퍼센트 간호조무사 자격증 취득이라는 차별화된 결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보건간호학과에서는 철저한 교육에 힘입어 매년 보건직 공무원을 배출하고 의무사관, 의료원 및 대학병원 취업에 좋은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우리 학교는 매년 보건직 공무원이 한두 명 뽑힙니다. 그리고 의무의사관도 지원 가능해요. 공공기관 응시에도 유리하고요.
저는 인문계 고등학교 진학한 것보다 강원생활과학고등학교를 선택하길 잘한 것 같습니다. 해 년마다 보건직 공무원을 한두 명 뽑습니다. 저 역시 이러한 혜택으로 공무원 시험에 합격하여 강원도교육청 체육건강과에 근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러한 특성화 고등학교 혜택으로 공무원이 될 수 있습니다.
미용예술과는 강원도 미용마이스터학과로 마이스터라는 이름에 걸맞는 뷰티 예술 분야의 토털 미용인을 키워내고 있습니다. 미용예술과는 전국 최고의 규모와 시설을 자랑하는 실습동과 장비를 갖추고 있으며 학교의 지원과 선생님들의 열정, 학생들의 노력으로 전국 기능대회와 국제기능올림픽에서 언제나 수상을 놓치지 않고 있습니다.
저희는 방학에 학교로 현장 실습을 옵니다. 방학이라는 쉬는 시간이 적지만 실제 경험을 통하여 실력을 쌓아 똑같이 미용을 준비하는 사람들보다 더 유리하고 저희도 실무 경험이 있으니 당당하고 자신감이 생겨 현장에 나가서도 더욱 열심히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제가 꿈꿔오던 일을 하게 되어 매일매일 기쁩니다. 꼬아퍼스트 일원이 되게 도와주신 모교 선생님들께 감사드리며 후배들에게 힘내라고 응원합니다. 화이팅!
우리 강원생활과학고등학교의 우수한 학생들은요, 미용계는 없어서는 안 될 건강한 아름다움을 꿈꾸는 최고의 학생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최고를 지향하면서 최고의 학생들하고 함께하기를 꿈꾸고요. 그들이 영원히 최고의 학교에서 배운 그 내용 그대로 최고의 미용인들이 되기를 응원하겠습니다.
강원생활과학고등학교의 최신식 기숙사는 편안한 휴식 공간을 제공하고 개인의 잠재력을 최대한으로 발휘할 수 있는 면학 분위기가 조성되어 있으며 학생의 다양성을 존중하는 강원생활과학고등학교에서는 학생 자치회의 자율성이 보장되어 있습니다. 학생들 스스로 생활협약, 두발, 복장을 규정하는 것은 물론 체육대회, 축제 등의 행사를 학생 스스로 주관합니다. 특히 보건간호과의 숭고한 사랑 선서식과 미용예술과의 뷰티쇼는 강원생활과학고등학교 학생들의 차별화된 경쟁력을 보여주는 기회입니다.
저희 학교의 축제 뷰티쇼는 다른 학교 축제와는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크고 화려합니다. 헤어 메이크업은 물론 장신구와 의상 전부 학생들이 손수 공들여 만든 작품들입니다. 덕분에 세계 패션쇼 못지않은 멋진 뷰티쇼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꼭 한번 놀러오세요.
저희는 강원도 유일의 보건간호과로 간호조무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전문적인 의료 지식을 학습하고 실제 병원과 유사한 환경에서 실습하여 졸업 후 학생들의 현장 실무 능력을 높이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English 팝송룸, 밴드, 댄스, 연극 동아리 등의 다양한 활동으로 즐거운 학교 생활을 더해나가고 있습니다. 우리 학생들이 가능성을 마음껏 펼쳐갈 수 있도록 공간과 기회를 늘 제공하자는 것이 강원생활과학고등학교의 생각입니다.
특성화고인 우리 학교는 다양한 자격증 취득 등 취업에 유리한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질적인 취업과 진학을 완벽하게 해결해주는 우리 강원생활과학고를 여러분들에게 추천합니다.
Come and have fun learning English with me. 우리 학교 오세요.
강원생활과학고등학교는 모두가 가고 싶은 학교, 학생들이 머물고 싶은 아름다운 학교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상상이 모여 꿈이 됩니다. 당신의 꿈을 현실로 만들어드리는 강원생활과학고등학교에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강원생활과학고등학교.